자, 늪지대 해봐요. 이번 판 어, 아군 중간 라인 세죠? 여기 초반에 먹으려고 들겠다. 중간 가운데 가도 되겠다. 네, 가운데 가보자 이거. 가운데 가봐도 되겠다. 어, 여기 위를 위를 먹는 싸움 안 될 것 같고요. 오히려 중간이 나을 것 같아요.
중대 전진.
자, 해봐요. 음, 나밖에 안 간다. 가봐요. 자, 오구일육 발견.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관통 성공.
자, 오구일육 잡았어요.
적 전차 격파.
자, 스팟에서 이제 없어졌겠죠? 이거 지금 위에서 대놓고 쏘면 죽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위험 부담 감수하기는 아직 좀 힘들고요. 어, 지금 그냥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관통 실패.
음, 잡았고. 자, 오른쪽 반대쪽으로 가고는 싶지만 슈퍼퍼싱 있죠? 어허. 자, 요 아티. 아직. 좀 더, 좀 더 들어와야 돼요. 어. 빼죠, 쟤? 자, 중앙으로 가봐요.
교전 허가 바랍니다. 목표물 고정 해제.
중앙으로 가요. 중앙으로 가도 요쪽에 적이 없기 때문에 마주할 전차가 없거든요.
튕겼습니다.
자, 이 슈퍼퍼싱이 날 잡으러 올까? 그럼 상당히 무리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오케이, 그렇죠. 병호가 도와주러 갑니다. 음, 괜찮아요? 자, 움직임 잡혔고, 판토 팔팔 올라가죠? 자,
교전 허가 바랍니다. 맞췄습니다. 궤도 피격.
괜찮아요.
관통 실패. 관통 성공.
자, 도와줄 수 있고요.
목표 해제.
자, 야판.
공격 준비 완료. 저건 좀 아플 겁니다. 목표물 고정 해제. 흠집도 안 났습니다.
잡았고, 오케이. 다 잡았네요. 갑시다. 병호 마무리. 오케이, 갑시다. 전진. 자, 아티가 저 끝에 있으니까 여기는 있죠. 저기 없는 거거든요. 여기 티 이십 있고. 자, 강제 스팟 하겠습니다. 어, 강제 스팟 거리가 아니나봐요, 여기는. 자, 병호가 쏠 준비 해줘야죠. 오케이, 강제 스팟 완료. 아, 병호가 잘 들어와가지고 내가 정말 편하네요, 이거. 자, 레오파드 중간. 저건 못 봐줘요. 오케이, 판터 팔십팔 올라가죠. 자, 판터 팔십팔이 준비되면 가, 나갑니다.
사격 준비 완료.
오케이. 아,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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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관통 성공.
한 방에 안 죽어요. 한 방에 안 죽어요.
맞았습니다.
괜찮아요. 어.
기동 불가능. 목표 해제. 제대로 맞췄습니다.
잡았어요. 자, 나머지는 다 세대 저렇게 남아있고요. 자, 야티는 위로 올라갔네요.
궤도를 고쳤습니다.
정면 갈까, 그냥? 네, 그냥 갈게요. 한 방에는 안 죽겠죠. 자, 가요.
사격 준비 완료. 젠장 튕겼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잡았어요.
표적 처리 확인. 관통 성공.
자,
제대로 맞췄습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군의 승리예요. 고생하셨어요. 어. 야, 이거 병호가 확실히 그냥 와주면서 병호랑 저랑 한 방에 뚫었네요. 중간 라인을. 재미를 좀 많이 봤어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아군의 승리예요.